텃밭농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설날 전후로 가장 맛있는 김치가 있습니다. 바로 나박김치죠. 담그는 방법도 아주 쉽습니다. 알배추, 가을무, 오이 등을 나박나박 썰어서 김치통에 차곡차곡 담고 국물 만들어서 부으면 끝이고요. 나박김치 국물 만들기는 더 쉽습니다. 고춧가루, 매실액, 소금, 천일염, 다진 마늘, 다진 생강을 믹서기로 곱게 갈아서 생수 또는 정수에 우려낸 후 김치통에 부어주면 나박김치 완성입니다. 바로 드셔도 되고요. 상온에서 어느 정도 익힌 후에 냉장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설날 떡국과는 찰떡궁합이겠죠.
텃밭 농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콘텐츠는 유가이버가 텃밭과 전원생활 그리고 모든 일상에서 경험한 내용을 사진 및 영상으로 저장한 것입니다. 귀농 귀촌이나 텃밭을 구상 중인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될 수 있는 자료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다양한 콘텐츠 제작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누구든 가능한 새콤달콤 아삭아삭 나박김치 간단 레시피를 소개합니다. 김치통 작은 용량 1개 분량이고요. 큰 김치통으로 담그려면 모든 재료들을 2배로 늘리면 간단히 해결되겠죠. 준비물은 알배추 반통 약 500g, 가을무 1개 약 1kg, 오이 2개, 대파 1개 또는 쪽파 10뿌리, 홍고추 또는 풋고추 2개, 사과 또는 배 1개, 청양고추 2개 선택입니다. 끝입니다. 국물 재료는 고춧가루 10스푼, 매실액 10스푼, 소금 천일염 반컵 약 100cc 분량, 다진 마늘 1스푼, 다진 생강 1티스푼, 물 500cc 믹서기로 곱게 갈아줍니다. 커다란 양푼에 생수 또는 정수 3리터를 붓고 스테인리스 채망을 걸쳐주시고요. 채망에 국물 재료를 부은 후 나무주걱 등으로 부드럽게 저어가며 충분히 우려냅니다. 나박김치 국물 완성입니다. 그 다음은 김치 재료를 썰어줄 순서겠죠. 알배추와 가을무를 먹기 좋은 크기로 나박나박 썰어주시기 바랍니다. 오이도 4등분 썰기 해주시고요. 배 또는 사과, 씨앗 부분을 제거한 후 취향껏 썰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커다랗게 썰어서 국물만 우려내든가 아니면 나박나박 썰어서 김치랑 함께 드실 수도 있겠죠. 모든 요리는 개인의 취향에 따라서 자유롭게 진행하시면 되고요. 대파 또는 쪽파는 송송 썰어주시기 바랍니다. 홍고추 또는 풋고추 역시 송송 썰기 해주시고요. 청양고추는 나박김치 국물에 풍미를 향상시켜줄 수 있는 비법 재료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려내둔 국물 재료를 김치통에 부어주면 설날 떡국과 환상의 조합인 새콤달콤 아삭아삭 나박김치 완성입니다. 바로 드셔도 맛이 아주 좋고요. 상온에서 익혀준 후 냉장실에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설날 대비 나박김치 완성입니다. 새콤달콤 아삭아삭 나박김치 담그기는 영상을 그대로 따라서 해보시고요. 자세한 레시피는 이 영상의 설명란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텃밭 농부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이 콘텐츠는 육아이버가 텃밭과 전원생활 그리고 모든 일상에서 경험한 내용을 바탕으로 제작했습니다. 콘텐츠 기획 및 편집은 육아이버가 직접 진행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귀농 귀촌 및 텃밭 농부 여러분들께 도움될 수 있는 자료를 꾸준히 제작할 예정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